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해변 나와있는 빵댕입니다. 오늘은 일단 한 대는 먼저 던져놨어요. 어, 스펙은 똑같이 어, 다크 사 다시 오늘은 오일호 다크 사 다시 오일호 쌍포, 서프리더 논드랙 삼십 쌍포, 라인은 모노 일 점 오 호에 힘사 이 호 사용했습니다. 요거는 어, 그 나판뽕돌 삼십 호 던져놨고요. 목줄은 똑같이 어, 오 호, 베이직 오 호에 볼락 십 호 바늘 해서 지렁이 입깨기 세 마리에서 던져놨어요.
Why don't you get up off of these high hypotheses? I'm not Socrates, I'm not trying to be cool. Yeah, yeah.
뽕돌 안착 안 돼요. 삼십 호로 바꿔야 돼. 와, 오늘 파도 진짜 센데. 이거 나판추 웬만하면 버티거든요. 이십오면, 이십오면은 이거보다 조금 센 파도에서도 네, 버티는데 지금 삼십 호 혹시 몰라서 먼저 던져놨는데 삼십 호가 안착이 되네. 이십오는 돼도 안 해요, 지금 파도에. 삼십 호로 바꿨어요.
They never heard of. We got, we got, we got, we got original love. We got original love.
일단은 기다림인데 이제 던져놨으니까 역시 삼십 호 뽕돌이 안착이 되네요. 이십오 아까 혹시나 해서 던져봤는데 무게감 좀 줄이려고. 어? 어? 입질인데? 오!
To do whatever we wanted, baby. Ooh. Ooh, yeah. Just don't be believing whatever gossip.
와, 겁나 커! 겁나 큰 황어! 일수! 와, 무거워. 겁나 무거워. 우와, 대박 커요. 와, 겁나 커. 우와. 힘도 장난 아니고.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렇게 큰 황어 처음. 나 감생이 입질. 와, 대박. 와, 오십육 센티미터 황어다. 이거 먹고 올라왔어요. 그 매오징어 주웠던 거 있잖아요. 이거 먹고 올라왔어. 와, 좋다 큰 황어 진짜 대박이다 오늘. 와, 대박인 거. 얼었어. 얼었어. 와, 얼었어. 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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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수 슬러시 됐노? 탕수, 탕수. 주변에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 예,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haegppangdiTV 예, 유튜브 한 번씩만 구독 꾹꾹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도 구독자 지금 오백 명 좀 넘었거든요. 천 명 되는 날 이벤트 한번 하자요. 근데 천 명이 언제 될란가? <laughs> 천 명이 언제 될란가?
그래도 좀 이렇게 탁 트인 데 나와 있으니까 기분은 상쾌하니 좋다. 어, 뭐야? 저 입질인데? 저 입질인데? 그건 그렇지. 손맛 보기에는 황어만한 게 없으니까. 자, 황어. 황어. 황어, 황어, 황어. 황황황. 놔줄게요. 일스 추가. 농어였으면 좋겠다. 히. 농어였으면 좋겠어요. 아유, 맙소사 황여신입니다, 오늘. 황여신. 안녕하세요, 식빵이 여러분. 예, 오늘은 속초에 있는 해변에 제가 나와 봤는데, 아, 정말 아쉽게도 황어 두 마리로 조과는 끝이 났습니다. 어, 쥐놀래미나 감생이 뭐 이런 종류들이 파도가 좋아서 나올 줄 알았지만, 어, 정말 날씨가 추워서인지 나오지가 않네요. 일단 다음에 한번 또 도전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어쨌든 이 추운 날씨에 손맛이라도 정말 크게 볼 수 있어서 다행이었던 날이었습니다. 어, 다음에 또 한번 여기 해변은 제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 뾰로롱! 대상 어종에 따른 채비 방법이나 미끼 또는 낚시를 하는 방법, 어, 그런 것들을 포인트 관련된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어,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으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저한테 직접, 어, 바로 채팅 올려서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어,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으로, 어, 알림 설정 해 놓으셨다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